저렇게 저거 봐, 지금 도로 완전히 다 녹았잖아. 삼십 센티미터, 사십 센티미터 눈이 쌓여 있었는데 렉스턴 신형인데 사륜이 아니야. 근데 그분이 여기 속으로 들어가 버린 거야. 어, 결론은 손님 아파트까지 내가 모셔다 드리고서는 손님 세 분만 읍사무소 전화하세요. 너미 집 앞을 막아놔 버리고 당신 다른 사람들 출퇴근하는 길을 다 막아놨으니까 그렇게만 민원 아닌 민원 전화하면, 이거 봐, 완전히 다 녹아버렸잖아. 그 유튜브 올려놨잖아. 빙판에 그냥 삼, 사십 센티미터 눈높이가 있는, 일체 제설 작업 안 되어 있는 거. 당신 방금 요거 이 미터 되는 낭떠러지 떨어질 뻔한 거라. 사십 도 경사각을 왜 내려갔다 올라오셨냐고. 거기를, 너미 집을. 회사에 있는 염화칼슘 한 포대로 뿌려서 그나마 거기까지 올라오셨대. 난 진입도 힘든 상황이고 가십시다. 그렇게 하면 자력으로 나오실 수 있다고. 그럼 여기 동네 사람들 여기 집도 다 당신 때문에 코 푸는 거라고. 좋아하실 거라고. 오히려 알아서 나간대. 에휴, 눈이 그냥 와 이리 많이 오는 거야 눈이. 야, 여기 빙판이다 여기. 이거 봐, 그냥 에이비에스 작동하고 이런 데를 이런 데를 다니다니.
좁은 길 주행에 주의하세요.
지금 에이비에스 작동하는 거 봐. 씨. 빙판이야 요거는. 지금 조심해야 돼 요거 지금. 아, 또 여기는 또 우리 사이버 연구회 회원님 이름 되니까 바로 아시더라. 아, 제네시스 이거 한 달에 한 번 걸릴까 말까래. 저기 광명전기 가서 그 접지 차단, 배터리 차단 스위치 하나 사갖고 오시라고 내가 달아, 갈아드릴 테니까. 어, 경로 우대를 하기 위해서 나한테만 전화하면 내가 현장 접수하겠다고. 여기는 전화 달라고 그랬지. 오늘 카컴 사장들 모임이 있는데 못 갈 것 같아. 인간적으로 못 갈 것 같아. 야, 내가 여기 우일 목욕탕 뒤네. 내가 목욕탕을 따뜻한 데를 들어가 본 기억이 없다. 최근 일, 이 년 안에 머릿속에 기억이 없다.
가서 한숨을 자둬야 돼. 한 시간 정도만 좀 잠게만 해주면 내가 이십사 시로 일할 수 있거든. 지금 잽싸게 좀 잠을 좀 자둬야 돼. 오, 오늘은 열었네 저거. 아, 여기 갈비탕을 먹으면 속이 편해. 기름기도 없는 게. 오늘은 열었네. 씨. 저 가서 먹어야 되겠다. 잠은 무슨 잠. 일단 먹고 보자. 어? 불 켜져 있네. 아.